네, 안녕하세요. 예민아빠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6월 8일 10시 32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진이라는 종목의 매도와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진이라는 종목은 제가 지난주에 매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죠. 한 10여 분에 걸쳐 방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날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이럴 때 매수하는 방법이 뭐였다, 뭐 고래등 패턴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잘 활용을 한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기다렸다 라고 해서 쭉 설명하는 그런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참고로 이제 실제 계좌죠. 예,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매수했어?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너 이런 자리에서 실제로 매수해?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20만원을 갖다가 매수를 했죠. 예, 실제로 제가 7개 종목 중에 한 종목이었습니다. 예, 그때 계좌를 다 보여드렸는데, 그 20만원씩 총 130만원을 계좌에 납입을 해서, 예, 20만원씩 나눠가지고 한번 매수를 했습니다. 참고로 또 오해들을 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추천 리딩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뭐 월 회비를 받고 회원을 갖다 모집하려는 그런 목적에 의해서 유튜브 방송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도 안 하고 있고 앞으로도 안 할 거고, 그리고 또 뭐 나중에 진짜 제 유튜브 방송이 정말 잘 돼가지고 엄청 많아져요. 엄청 많아지는데 이 엄청 많아지니까 또 결국에는 욕심이 나가지고 하겠냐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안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잘 맞지를 않아요, 저랑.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격이 잘 맞지를 않습니다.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부분들, 예, 그냥 편히 공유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방송을 진행하는 거니까, 예, 그런 생각일랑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우진한 종목인데 매도를 했습니다. 예, 어제 매도를 했어요. 어제요. 그래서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참고로 제가 이거 매수했어요 라고 해가지고, 예, 뭐 그 다음에 매도했어요 라고 이렇게 밝히면서 하는 것 자체가 선행매매 이런 부분하고 연결될 수 있는데, 사실은 금액 자체를 20만원으로 한 거는 선행매매 의도가 없다라는 거, 그냥 실제로 이렇게 했으니까 이런 좋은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고자 하는 그런 취지고, 또한 이미 매도를 갖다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매도를 하고 이런 것들도 사실은 좀 부담스럽죠, 제 입장에서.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영향에 매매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먼저 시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설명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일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5월 20일 날, 예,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실계좌고요. 예, 실계좌고 5월 20일 날 5,420원에 37주 딱 20만원치 들어갔습니다. 딱 20만원씩 쪼개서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어제 6월 7일입니다. 예, 오늘 6월 8일이 아니라 6월 7일 날 이제 점심시간이 지날 무렵에 해가지고, 예, 그냥 10,000원에 매도했어요. 예, 10,000원에 매도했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예, 수익률을 내고 나왔습니다. 얻어 걸린 그런 종목이죠. 예, 이 정도까지 셀 줄은 몰랐는데 이 정도까지 세버렸습니다. 그래서 얻어 걸린 수익률입니다. 운이 좋았던 거지 실력이 좋은 건 아니죠. 이런 걸 가지고 실력 좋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실력이 좋으면 다 이런 종목으로만 모든 종목들이 다 수익률이 꽂혀져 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저란 놈 이렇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청담동 들어가서 떵떵거리면서 주식 매매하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살면 되잖아요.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그냥 운빨이죠. 운빨. 매수와 매도는 단순하게 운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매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매수했습니다. 고래등 패턴이고 고래등 패턴이라는 게 뭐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면은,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10,000원에서 매도를 했는데, 뭐 운이 좋게도 오늘 이제 하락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지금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위에서 잡으신 분들도 안타깝게도 계실 수 있고요. 근데 제가 하는 게 자체가, 이렇게 방송하는 것 자체가 좋은 취지로, 예, 해드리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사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매도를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였어요. 어제 한 12시에서 1시 사이 정도쯤, 제가 시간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1시 정도쯤 매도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어제 보면은 BHI인가요? 예, BH, 그 다음에 우리기술이 그때 당시 상한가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두산중공업이 3만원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20% 이상, 예, 3만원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당시 우진도 마찬가지로 20, 한 2, 3%, 3, 4% 정도의 10,000원, 그래서 10,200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대표적인 그런 종목들이라 할 수 있는 한전기술, 한전 KPS, 예, 이런 종목들도 당시에 6%에서 7% 정도였는데 한전 KPS인가 한전기술이 장중에 오전에 9%인가 10%까지 급등을 했었어요. 예, 9%인가 10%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즉 첫 번째 요인으로 본 건요, 뭘 봤냐면은 항상 대형주, 그 시세를 주도하는 해당 섹터를 주도하는 대형주의 과열인지 아닌지를 갖다가 먼저 봤어요. 조그마한 종목들이 테마화 돼가지고 중소형주들이 테마화 돼가지고 막 강세를 기록하죠. 예, 이럴 때도 주도주를 본다라고 하잖아요. 주도주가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대장주가. 예, 그런데 이 작은 종목들은 강하면 강할수록 더 뻗치는 경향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대형주들 있죠. 중대형주나 대형주요. 이런 코스피의 중대형주나 대형주들은요, 과열이다 싶으면은 꺾입니다. 과열이다 싶으면 꺾여요. 제가 봤을 때 어제 두산중공업은 좀 오버스러웠어요. 예, 물론 장중에 20%대 찍고 윗꼬리 달고 적당하게 10 한 2, 3%에서 10 한 5, 6%? 예, 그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지었으면은 괜찮았을 법 하지 않았나, 추가적으로 상승 또 기대해 볼 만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제가 볼 때 두산중공업은 전일 3만원대 이상 마감 가능해 보였습니다. 자, 이게 3만원대 이상 마감, 즉 20% 이상에서 마감하면 우진도 당연히 1,500원, 1,600원, 1,700원, 예, 어제 상한가가 10,750원이었죠. 예, 상한가 부근이나 상한가 찍어줄 거라고도 분명히 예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일단 요 부분에서 이제 그 두산중공업을 갖다가 이제 과열이다 라고 판단이 됐고, 두 번째는 원전주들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원전주와 조금이라도 연결되어 있는 그런 섹터들, 뭐 전선과 관련된 뭐 이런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까지 일제히 다 급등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누가 봐도 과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많이 따진 건 과열 여부였었어요. 과열 여부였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이외에 이제 과열 여부냐라고 따졌을 때 이거는 무조건 과열이다라고 판단을 한 케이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 두 번째 요인은 우진 자체적으로 그 뭐였죠? 공시가 나왔었죠. 예, 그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뭐 3일간 단일가 매매 요거 해가지고 지난 6월 4일날 공시가 일단 나왔고요. 예, 어제도 공시가 나왔어요. 지정 예고다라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원래 우진이 가장 먼저 이렇게 뭐 가장 많이 급등한 케이스였는데, 우진이 여기서 좀 정체되니까 이제 거기서 바로 이 우리기술이랑 비치로와 BHI가 이제 치고 나온 케이스였죠.
근데 우진은 과열 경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거를 피할까 안 피할까. 만약에 이걸 피하고자 했으면은 과연 우리 기술한테 대장주 자리를 넘겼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안 넘겼을 겁니다. 그죠? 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안 넘겼을 거예요. 투자 경고 무시하고 그냥 내달렸을 가능성이 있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장주 자리를 넘겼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넘겼다라는 거는 경고 딱지를 갖다가 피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 아니면 그거를 우려하는 보유자들이 많았다라는 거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하나 있었어요. 즉 우리 기술이나 BHI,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이 추가적인 강세가 나오더라도 이게 우진만 놓고 봤을 때는 왠지 이 투자 경고에 대한 부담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하는데 좀 제한이 걸리겠다라는 그런 생각? 이게 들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단일가 매매를 갖다가 안고서 급등하는 경우도 많아요. 예, 같은 하나의 섹터에서 다 급등하면 같이 급등하겠죠. 단일가 매매에서도 그렇겠죠. 그래서 경고딱지 먹고 그냥 가는 거죠. 근데 굳이 그렇게 여기 아침에 시작할 때만 해도 여기서 다른 애들 급등을 막 할 때 여기서 민기적거렸거든요. 저는 이걸 봤거든요. 아침 장 시작할 때 민기적거렸던 걸 확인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술적으로 이런 거를 개인적으로 좀 싫어해요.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30분 봉이든 뭐 10분 봉이든 뭐든 상관없는데 여기서 굉장히 깨작거림이 나오고 있죠. 굉장히 깨작거림이 나옵니다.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아요. 고점에서 고가놀이 하는 종목들, 특히 10,000원이라는 상진가에서 자기가 세면요, 세면은 그냥 치고 들어가죠. 자신있게 치고 들어갑니다. 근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었어요. 예, 10시가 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몇 시죠? 예, 오후 1시 때까지 계속 그 자리를 유지했다라는 겁니다. 눈치를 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물량을 뭐 엄청나게 그냥 물량 나오는 거 잡아먹으면서 가도 되는데 굳이 여기서 고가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가놀이 하는 종목들은 사실은 좀 많이 부담스러워해요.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고가놀이 하는 종목은 기본적으로 매도 타이밍을 갖다가 체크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추가 상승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완전히 이대로 끝났을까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예, 저도 모르겠습니다. 추가 상승이 나올지 이대로 끝날지. 예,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만 먹고 나오자예요. 예, 제 개인 취지는 그냥 안 움직일 때, 예, 남들이 안 볼 때 그때 들어가서, 예, 만약에 생각대로 제대로 걸려가지고 급등을 했어요. 예, 뭐 운이 좋은 거겠죠. 운이. 그러면은 급등을 했으면은, 예, 그냥 거기서 그 자리 딱 그거까지만 먹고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 상승하고 이런 것들은 제 몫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몫이겠죠. 그쵸? 예, 다른 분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예, 제 스타일이고 그냥 요렇게 예전부터 많이 매매를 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자신있게 또 매수하는 방법도 또 알려드린 거겠죠. 예, 아스트도 매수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었고 그랬습니다. 자, 이런 매매 방식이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을 수도 있지만은 다른 한편으로는 팁적인 요소로 한 번쯤, 아, 이런 부분도 있구나. 얘는 이런 사람은 이렇게도 매도하고 이렇게도 매수하는구나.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고 또 이런 흐름이 나오고면 이런 흐름이 나오면 매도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어떤 개인적인 어떤 저기를 위해서 뭔가 뭐 추천 리딩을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한다, 혹은 나를 자랑하기 위해서, 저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라는 거, 그런 거 없어요. 네, 그런 거 없고, 그리고 또 솔직하게 이런 것들 또 안 가르쳐 주죠. 잘. 예, 잘 안 가르쳐 줍니다. 진짜 실제로 한 것들을요, 안 가르쳐 줘요. 근데 가르쳐 드리는 거는 좋은 취지로, 예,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괜시리 색깔론 끄고 보지 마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자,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세요. 그래도요. 예, 저도 보시는 분들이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하는데 기운이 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나중에 힘이 나서, 아, 이것보다 더 좋은 그러한 케이스, 뭐 좋은 어떤 방법, 예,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아니면 기업을 걷다가 공부하는 방법, 산업을 좋은 산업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안내해드리고, 저도 힘이 나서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아요랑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랑, 예, 구독하기 많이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